주일 아침, 분주함을 잠시 내려놓고 이 기도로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 조용히 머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주님, 한 주를 마치고 다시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큰 일을 이루지 못했다는 생각에 마음 한쪽이 무겁습니다. 화려하지 않은 하루들, 눈에 띄지 않는 수고들이 쌓여 지나간 한 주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가 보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 그것이 주님 앞에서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오늘 다시 새기게 하옵소서. 세상은 크고 화려한 것을 칭찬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매일을 보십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 속에서도 성실하게 살아온 그 하루하루를 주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지친 몸으로도 일어나 기도했던 새벽, 아무 말 없이 참고 견뎌낸 순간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흘린 땀과 눈물까지도 주님은 하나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이 주일, 그 모든 작은 충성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우리는 늘 부족했습니다. 더 잘해야 했다는 후회, 더 사랑해야 했다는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를 주님은 끝까지 붙들어 주셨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넘어지고 일어나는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주님, 이제는 더 이상 큰 일을 해내야 한다는 부담으로 스스로를 짓누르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작은 일들에 충성하며 살게 하옵소서. 가족을 위한 작은 수고, 이웃을 향한 작은 친절, 주님께 드리는 작은 기도, 그 모든 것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충성임을 믿게 하옵소서. 크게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많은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님이 보고 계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주일 아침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들을 다시 보게 하옵소서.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 하루를 시작하는 것, 식사를 준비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 조용히 기도하는 것, 이 모든 일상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때로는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똑같은 하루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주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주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를 빚으시고 성장하게 하십니다. 큰 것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먼저 작은 것에 충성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작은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작다고 해서 대충 하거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건성으로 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것은 크든 작든 다 귀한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의 크고 화려한 삶을 보며 부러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자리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충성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비교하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으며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신실하게 살았는가를 보십니다. 그 신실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이 주일을 지나며 한 주간 수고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잘한 것도 부족한 것도 모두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작은 충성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심을 믿습니다. 다가올 한 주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주일 안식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쉼 가운데서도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게 하옵소서. 평안히 쉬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일에 충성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격려가 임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수고하는 모든 손길 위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걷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충성이 모여 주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일이 됨을 믿으며 감사함으로 이 기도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분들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조금 더 기도하고 싶으신 분은 이 기도에 이어지는 다음 기도도 함께 해주세요.